입주요양보호사 24시간 입주요양 이용 절차. 노인장기 요양 등급이 있으시면 저렴하게 입주요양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국가 지원을 받기 때문이죠. 어르신께서 거동이 불편하시다면 꼭 국민건강보험공단 전국지사에 노인장기 요양 등급 신청 꼭 하세요. 국민건강보험공단 대표전화 1577-1000. 맨먼저 입주요양 의뢰입니다. 보호자님께서 어르신에 대한 입주요양을 센터에 의뢰주시면 어르신 거동상태 즉 등급, 지병, 운동범위, 하루일과 등과 보호자님 요구사항을 청취하게 됩니다. 두 번째로 의뢰 내용으로 센터 내부 회의 진행입니다. 어르신 상태에 맞는 최적의 입주요양 보호사를 경력과 경험 등 제반사항을 종합하여 내부 회의를 거쳐 1차 배정하게 됩니다. 세 번째로 어르신, 보호자와 대면입니다. 사회복지사가 배정된 입주 요양보호사와 함께 동행하여 어르신 댁을 방문하게 됩니다. 이때 상담 과정에서 간과했거나 놓친 좀 더 세부적인 어르신 케어 내용에 대한 의견을 현장에서 체크하게 됩니다. 아울러 배정된 입주요양보호사와 어르신 상호 간 케어 적합 여부를 보호자와 센터 상호 간 최종 결정 짓게 되며 입주 시작일도 상호 조율하게 됩니다. 어르신 안전확보와 입주요양보호사 케어 품질 제고를 위해 적합한 복지용구도 협의합니다. 예를 들어 와상이시면 전동침대가 필요하실지, 부축 거동 상태시면 수동휠체어, 보행기, 미끄럼 방지 매트가 필요하실지 등등을 검토합니다. 네 번째로 계약 체결입니다. 어르신 등급 서류를 받아 요양계약서를 작성, 교환합니다. 다섯 번째로 입주요양 시작입니다. 어르신 댁에 입주요양보호사가 24시간 입주함으로 케어에 필요한 준비물, 어르신 케어 내용과 지침을 숙지 후 보호자와 협의한 입주 시작일에 맞춰 입주요양을 시작합니다. 마지막으로 모니터링 및 케어 내용 점검입니다. 입주 시작 초기 며칠간 입주 케어를 점검 후 현장감 있고 실제적인 입주 요양보호사와 센터 그리고 보호자 간 케어 내용을 중간 점검합니다. 이 과정에서 요양 서비스 내용을 추가 보강하거나 또는 불필요한 요양 서비스 내용을 빼거나 조정하게 됩니다. 이 과정은 통상 입주 초기 일주일 전후에 주로 이뤄집니다. 입주요양보호사 24시간 입주간병 서비스 상담전화 02-6205-7786으로 전화주세요. 또 문자 상담 050-5959-8000 번호로도 가능합니다. 카카오톡에서 입주요양 검색 친구 추가하시면 카톡 상담도 가능합니다. 24시간 입주요양지원센터.